오늘은 진짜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, 여러분들. 제가 또 육안에 또 야무지게 또 했었잖아요. 오늘은 진짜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 석관동 떡볶이, 여러분들 맛있는 석관동 떡볶이를 만들어 먹을 겁니다. 집에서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심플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킹관동 떡볶이. 식사 자리 같은 게 혼자서 밥 먹는 게 굉장히 심심하죠. 그래서 저희 패밀리, 저희 학동역 패밀리 먹방하면 또 다쁘가 또 여러분들 알죠? 야무지게 먹는 거. 그래서 다쁘가 왔습니다.
그럼
아, 뭐 주워 왔어 다쁘야.
우리 할머니표 CK입니다.
아, grandmother 식혜.
야! 이거 떡볶이에다가 먹으면 개꿀 인정?
와, 인정. 오늘 딱 메뉴에 딱 맞다. 오늘 본격적으로 가야 돼. 다쁘 떡볶이 좋아합니까?
그렇지? 아이, 당연하죠. 말해 뭐합니까?
떡볶이 한장 합니까?
아이, 당연하지.
일단 오늘 만들 거는요, 여러분들, 이 석관동 떡볶이 제품에 약간 그게 있어. 석관동 떡볶이의 짜파게티라는 떡파게티.
오케이, 떡파게티.
떡파게티를 메인으로 가고요. 이런 튀김이랑
마늘 떡볶이 이것도 맛있겠다.
이런 튀김과 또 저런 볶음밥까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튀김은 에어 후라이기 돌려도 되거든? 근데 우리 좀 생동감 넘치기 위해 여기서 직접 튀기자. 어때?
뭐 튀김도 세트로 팔아?
튀깁시다.
튀겨?
일단 떡!
떡!
지금 약간 그거는 냉동돼 있고요.
네.
이거는 부산 어묵,
어묵이 같이 들어있군요.
그리고 소스까지 깔끔하게
황금 비율 소스.
이렇게 딱 들어있거든요. 이게 심플한데 여러분들이 딱 집에서 시켜서 먹을 때 딱 편하게끔 다른 거 따로 준비하진 않았어요. 여기서 딱.
오호. 이거 근데 한 팩에 얼마예요? 그래가지고.
예?
얼만지.
얼마더라?
<laughs> 이 양반이.
<laughs> 바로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. 석관동 떡볶이 치시면. 아!
아! 아니, 튀기랬던 진짜 튀기면 어떡해!
아니, 내가 튀긴 게 아니라 당신이 튀겼잖아요, 이 양반아.
아니, 당신, 방금 당신이 뿍 한 거 화면에 다 보였어.
네, 그랬어?
아!
아, 세탁해 줄게, 나쁘니. 일단 굉장히 쉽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들. 일단 후라이팬에 물을 550ml 때려 박으세요. 50ml 더 때려 박아. 딱 정확히 물량을 정확히 조절해야 돼.
그럼 이게 10분의 1만 넣어야 돼, 이게 500ml니까?
그렇지, 그렇지.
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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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이 양반아!
아니 10분의 1 안 됐어.
그만 그만 그만!
이 정도.
아, 조졌다. 큰 거 2장 들어있어요.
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집에서 그냥 할 때 귀찮으니까 그냥 길게 굳이 예쁘게 자를 필요 없이 해준 거지.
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좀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게 딱.
아, 예쁘게 해줄게, 예쁘게 해줄게. 에이, 에이, 진짜 에이. 나를.
집에서 떡볶이 좀 만들어 먹어봤나요?
아이, 그럼요.
뭐 어떤 제품 만들어 먹? 당연히 킹관동 떡볶이겠지?
당연히 킹관동 떡볶이지.
<laughs> 그렇지.
그거 아니면 나 입도 안 돼.
집에서는 이제 뭐 시켜 먹는 거 아니면 무조건 킹관동이지.
무조건 킹관동이지. <laughs> 근데 이 어묵을 먼저 넣은 게 accident야? 왜 그랬어?
아, 이게 지금 생어묵이라.
어묵집 그냥 겨울에 어묵 팔잖아요. 밖에서 포장마차. 제일 나중에 넣은 걸로 주세요 하고 제일 쫄깃한 거 먹는 사람이야.
아, 샤브샤브.
딱 봐도 좀 더 빼짝 말라있는 놈으로 먹어. 나는.
뭐 어묵이 샤브샤브니? 네, 솔직히.
안 되겠다. 헤어져.
<laughs>
못 튀기겠어 나. 이 기름 이제 다 된 거 같은데 우리가?
기름이 살짝 좀 뽀글뽀글해야지 하는 거 아닌가?
기름 어떻게 뽀글뽀글해 이 양반아. 이거는 어떻게 뽀글한 거 알아보냐면 그냥 대충 넣으라고.
난 손가락 넣어봐. 확인해봐.
에이, 너 두 손가락.
<laughs>
사운드가. 와, 근데 여기 무슨 야끼만두,
뒷말이.
야채튀김 님들 좋아하는 거 고구마랑 막 이런 거 섞인 거.
아, 좋아, 내가 해줄게.
튀기는 거 조심.
여기서 이거나 봐. 뭐야?
왜?
어?
어?
설마 방송 빠진 거 아니야? 와, 그래도 여러분, 와, 이렇게 모듬 튀김 깔끔하게 맛있겠죠?
튀기려고요. 그래서.
근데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? 다뿌가 다 태웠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
아니 이거 반으로 쪼개는 게 국룰이야.
이 양반아, 이런 천혜의 재료에서 이걸 왜 쪼개?
아, 갑갑하다 갑갑해요.
이거를 하나를 해서 이렇게.
요리의 요자도 모르네.
아니, 다뿌님 줘봐, 이거. 이거를 이렇게. 이야.
ASMR 들어봐 소리.
이야.
야채튀김 2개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근본 만두 아시죠 이거? 안에 속 별로 없는 만두.
아이야. 인정. 야끼만두?
예.
와!
아, 오메킴 괜찮아?
이 양반아.
얼굴에 튀고 튀긴 거 아니지? 그거 육수지? <laughs>
<laughs> 땀난 거야. 물 많이 쓰니까 덥네. 아프님, 아, 다뿌님 때문에 여기 흉터 남았잖아요, 얼굴에.
아, 거짓말 치지 마.
아, 진짜.
원래 그랬잖아.
<laughs>
<laughs> 김밥이다, 김밥.
진짜 맛있겠죠. 김밥까지 먹으면 또 딱이죠. 튀김에 김밥에 떡볶이.
와,
이거 어디서 산다? 바로 석관동 떡볶이.
바로
저는 근데 여러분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냥 오뎅 많은 걸 좋아해요. 나 어묵볶이를. 근데 이건 떡이 맛있는데? 지금 졸여져가지고.
저기 집 상타치야.
파워들은 환장하는 그런, 알죠? 누구나 아는데 존나 맛있는 맛. 아, 난 튀김을 좀 먹어보고 싶은데? 이런 거 다른 메뉴로 넘어가기 전에 입가심 싹 해야 되는 거 알지?
응.
그랜드마더의 식혜로. 우리 할머님의 사랑으로.
아니 여기 안 탄 거 있잖아 이거.
본인이 딱 튀긴 거 먹어봐야지 다음부터는 이런 짓거리를 안 하지.
이것도 내가 튀겼어. <laughs> 안 잘려.
<laughs> 아니 이거 석탄 자르는 소리 나는데?
이거 맛있다, 고구마.
이건 맛있다?
아니 이거 맛있다고 이거.
킹 각관동 떡볶이 여러분들 굉장히 굉장히 저렴한, 네이버에 그냥 석관동 떡볶이집엔 나와요.
그러니까 <laughs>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되게 깔끔하게 와. 아까 보셨죠? 떡에 어묵에 소스.
편한 게 딱 그게 끝이야.
그럴 땐 어떻게 하면 된다? 킹관동 <laughs> 떡볶이를 시켜 먹으면 그렇게 매울 일도 없지, 가격도 저렴하지, 푸짐하게 먹을 수 있지.
<laughs> 킹관동 떡볶이. 근데 떡볶이에는 양배추 들어가는 거 맛있다니까.
솔직히 말할게요. 아까 다뿌랑 한 거랑 다른 음식인데? 한군이가 하니까 존나 맛있는데? 살짝 매콤하면서 달달까지. 매콤 달달. 와, 근데 진짜 양이 진짜 많네. 저 같은 파우가 봐도 여러분들 양이 이 정도 엄청나게 많은데 양이? 확실히 마늘이 많이 들어가니까 국물 깔끔하다, 맛있고. 아, 다 먹었다. 뜬 한 발 남았다 아직. 아, 이게 잭스지.